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 날씨가 많이 풀렸죠. 그리고 뭐 다사다난하고 힘든 일들 많으셨겠지만 여름이 그래도 많이 지나가서 여러분들께서 더위에 많이 고생하시고 열대야로 잠 못 이루시는 밤은 많이 지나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다행이긴 한데 오늘은 용띠 여러분들 구월달 운세를 봐드리려고 하는데요. 용띠 여러분들이 참 고생이 많으세요. 왜냐면 본인들이 이게 참 이거는 원래는 고생은 <laughs> 젊어서는 사서 하시는 건데 <laughs> 나이가 드셔도 고생을 하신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어쨌든 용띠 여러분들이 상반기, 중반기 다 고생을 하고 넘어오셨는데 한번 어떻게 될지 볼 건데, 그 전에 칠월 운세 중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 정도 추첨해서 제가 어, 오반기 공수 드린다고 했으니까 한 분만 추첨할게요. 은희노, 영어로 써 있어요. E U N 뭐 H E E N O 이렇게 해서 은희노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인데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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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 읽을 때 조금 민망하다. <laughs> 민망해. 내 입으로 내 이름 처음 들었는데 쌤 어쩌면 말씀도 차분히 잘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 나라노자를 쓰고 나라노씨 육십사 년 팔월 십사일생 축시입니다. 쌤 말씀처럼 집 매매가 될 듯 틀어지고 안 되면서 마음을 졸이네요. 그런 얘기를 제가 했나 보죠. 그 달에. 어, 나라노씨. 나라노씨면 자, 올해가 벌써 갑진생 분들은 예순이에요. 내년이 예순하나죠. 음, 팔월 열나흘이랍니다. 나라노씨의 도련 땅 기준. 매매가 조금 될 듯 안 되고 이런 것들이 하반기 아니면 해 넘어가면 바로 된다. 근데 어, 저는 추천드리면, 만약에 이분이 저한테 점을 보러 오셔서 추천드리면 해 넘어가서 파시면 더 조금 더 받으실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파시는 게 손해예요, 손해. 간단하게 봤으니까 <laughs> 일단 이제 용띠 여러분들 봐드릴게요. 용띠 여러분들이 참 근데 고생이 많으셨다고 제가 공수를 먼저 드린 건, 용띠 여러분들은 참 일을 찾아서 하시는 스타일이 많고 만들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좀 쉬어도 되는데 내가 어, 노후 대책에 대해서 굉장히 이게 우리나라 분들은 뉴스를 굉장히 많이 보시잖아요. 특히 나이가 이제 들어가면서는 뉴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데, 저는 요새 기자분들의 조금 그게 안 좋게 느껴지는 건 어떤 거냐면, 음, 부자의 상향을 너무 높여놨, 높여놨다? 그래서 뉴스에 보도되는 거 막 몇백억의 자산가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그, 사-, 그 사람들은 당연히 노후가 문제가 없지만 일반 서민들은 얼마나 그 괴리감이 느껴지잖아요. 그래서 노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시는, 그래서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이 많았는데, 특히 용띠 여러분들은 특히나 그런 걱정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족분들에 대한 애착이 많아서 건강 걱정, 가족에 대한 건강 걱정, 부모님에 대한 건강 걱정도 많으신 분들이 있고요. 구월 달에 그런 분들이 근심거리가 늘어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왜 추석 명절에 어르신들 보러 가게 되잖아요. 부모님들 만나기도 하고 또 가족분들, 친척분들 만날 텐데 그런 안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계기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본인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용띠 여러분들 중에 임대사업 하시는 것도 뭐 자기 사업이시니까. 근데 구월 달에 본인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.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 하지만 이게 어, 복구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돈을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다는 거는 내가 빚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빚을 자꾸 내 이제 이자까지 같이 내면서 내 생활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생활 유지에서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으면 계속 빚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가겠지만 내가 여유는 없어지는 거예요. 보통 많은 국민들이 갖고 있는 게 부동산 담보주택 대출이죠. 그 대출 이자금 원리금 상환하시면서 내 생계 유지하고 그리고 남는 돈을 저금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힘들다는 거죠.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, 뭐 월세 내야죠. 내 거 뭐 대출금 갚아야죠. 그러니까 장사가 돼도 금전에 여유가 없는 거예요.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금전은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. 확실하게 보이는 건 내가 운기가 좋아지고 있다. 그래서 조금 기운이 난다. 구월에 이게 여름이 지나가면서 내가 한 여름 그 열대야에 잠 못 이루는 밤들이 있잖아요. 막 자다 뒤척이고 너무 더워서 깨기도 하고 뭐 잠에 못 들기도 하고 이렇잖아요. 이런 것처럼 한여름이 끝났기 때문에 큰 고생은 없어요. 이제는 이제 금전적으로 조금씩 풀려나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내 운기가 좀 풀려나간다. 그런데도 복구가 되지 않는 건 내가 워낙 깔아놓은 빚이 있으니까 이걸 복구를 다 하셔야지 저금을 하시죠. 근데 그런 분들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용띠 여러분들은 운기가 좋네요. 그리고 또 요행도 있어요. 구월 달에 요행이 원래 없는 용띠분들이에요. 용띠분들은 아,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. 평생 저는 용띠분들 상담 이런 데이터가 있잖아요. 데이터. <laughs> 많은 용띠분들하고 상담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. 아, 거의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뭐 열에 아, 아홉이라면 너무 많나? 십중 팔구? 십중 팔구라고 얘기하면 뭐 정확하겠다.
보통 용띠 여러분들은 신세 한탄이 많아요. 어, 저는 평생이 삼재 같아요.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로 고생을 하고 내 금전은 도대체 언제 풀려요? 저는 요행이 인생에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길거리에서 천 원짜리 한 번 주워 본 적이 없어요. 잃어버리기만 해봤지. <laughs> 이런 분들이 많은데, 요행이 있다는 거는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. 기대 안 했던 선물을 받는다든지, 내가 구월 추석에 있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보너스가 있잖아요. 그래서 회사에서 내려오는 선물들도 있고, 뭐 옛날에는 떡값이라고 그러죠. 떡값도 뭐 이렇게 조금 내가 생각했던 보다 조금 더 성과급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다. 장사하시는 분들은 어, 명절 특수를 생각지도 않았는데 조금 더 보실 수가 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뭐 로또라든지 뭐 연금 복권, 스피또 이런 <laughs> 거는 거리가 조금 멀고요. 그런 부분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조금 더 생긴다. 내가 조금 생각지도 않았던 좋은 선물을 받을 수 있다. 이런 양력 구월이에요. 그래서 용띠 여러분들께서 좋은 선물 받으면 자기도 기분 좋잖아요. 그래서 기분파 있잖아요. 기분파 용띠분들, 아, 나 기분 좋으니까 내가 한턱 쏴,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손재수를, 들어오는 손재수를 좀 잘 막아서 금전이 벌릴 때요, 사람들이 이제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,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기분파라서 좀, 그리고 또 지갑을 잘 열어요. 민망한 상황이 싫어서. 그러니까 마음이 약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같이 내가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가족끼리 식사했는데 내가 지갑 내 카드로 계산하고 뭐 이런 민망한 상황들이 싫으니까 그런 용띠분들이 많은데, 남들하고는 또 모르지만 가족분들한테는 너무 계산적이게 하시지 않으셔도 되지만 남들한테 쓰는 돈은 조금 아끼시면서 구월 달에 소비 지출을 조금 잘 생각해 보시는 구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성씨요. 어떤 성씨, 뭐 광산, 김씨, 전주, 이씨 이런 것처럼 성씨 적어주시고 음력, 생년월일 적어주시고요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제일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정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어, 초반 영상에서 보셨듯이 오방기 공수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와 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